왜 염색했는지?
응.
염색할 때가 돼서 새치가 났나? 빵을 샀다가 문제가 아니라
중요, 그래, 이게 T야. T는 뭐?
나는 둘 다 아니야. 난 미쳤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죠?
T랑 F에 대해서.
어허, MBTI.
MBTI. 참고로 우리 오늘의 대화에서 F랑 T가 누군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T랑 F. 일단 전형적인 T랑 F의 문제가 있잖아.
나 우울해서 빵 샀어.
우울해서 빵 샀어. 이 질문 누가 만들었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왔어? 그 출처도 궁금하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진짜 F는, 아니 그러면 그 질문한 사람은 누구야? 우울해서 빵 샀어라고 한 주체는 누구야?
F.
실제로 아, 나 우울해서 빵 샀어라는 얘기를 하냐고.
어, 실제로 합니다. 그런 거 있어요, 여자들. 기분 안 좋아서 염색했어.
뭐라고? 뭐라고 방금?
나 기분 안 좋아서 염색했어.
그거는 염색을 하고 싶은데 <laughs> 핑계댈 게 없어서 우울하다고 한 게 아닐까. 그냥 염색해도 되잖아. 결국은 염색을 하고 싶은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냥 염, 아니, 아니, 염색을 해도 되는데 왜 염색했는지야.
왜 염색했는지?
응.
염색할 때가 돼서 새치가 났나?
근데 보통 여자들은 머리를 하는 게 기분 때문에 머리를 한단 말이야. 그런 말이 있지. 헤어져서 단발로 잘랐다.
그건 결심의 문제니까.
결국 머리, 여자들이 머리 하는 이유가 다 비슷해. 그러니까 여자들은 머리를 되게 긴 시간 동안 하다가 하고 안 하다가 하고 이렇게 하잖아. 머리가 기니까.
기니까.
남자들은 짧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미용실에 가지. 근데 여자들은 일 년에 한두 번? 많아야 세 번 정도 간단 말이야.
특별하다, 머리 하는 게.
그치. 머리 하는 게 되게 특별한 거야, 여자들한테는.
음.
그리고 머리가 기니까 미용실에 있는 시간이 되게 길잖아. 파마나 염색이나 매직이나 이런 시술들이 되게 오래 걸리잖아. 그럼 거기 있는 시간 동안 힐링을 받는단 말이야. 왜냐면 머리도 감겨줘, 여름에는 시원해.
왜?
누가 머리를 만져주는 게 되게 힐링이란 말이야. 그리고 미용사 언니랑 수다 떠는 것도 재밌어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는 게 되게 힐링이다. 누가 머리를 이렇게 감겨주고 만져주고 예쁘게 이렇게 해주고. 머리를 하고 나면 드라이를 해주잖아. 그럼 끝나고 내 머리를 보면 어때? 머리 너무 예뻐. 머리 너무 예뻐요.
근데 현실은 안 예쁘잖아.
아무튼 여자한테 머리 기분이.
아무튼 머리카락 이꼴 기분이다.
어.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질문이 뭐였어? 우울해서 빵 샀다며.
응. 어떤 사람은 우울해서 빵을 살 거고 어떤 사람은 우울해서 뭘 살 거고.
빵을 샀다가 문제가 아니라
중요, 그래, 이게 T야. T는 뭘 산 게 중요한 거잖아. F는 우울해서가 중요한 거야.
Yes.
그래서 그 얘기가 있잖아. T한테 나 우울해서 빵 샀어라고 하면 T는 뭐라 해? 무슨 빵 샀어? 빵이 중요한 거잖아. 근데 F는 뭐라 해? 왜 우울해? 그러니까 우울한 거에 초점이냐, 무슨 빵이냐가 초점이냐.
나는 둘 다 아니야. 난 미쳤냐지. 아니 우울해서 빵을 샀어? 아니 우울해서 빵을 살 기운이 있어? 우울하면은 좀 이렇게 아, 이거 있어야 되지.
아무튼 이제 F에게 중요한 건 내 감정을 봐달라다. 솔직히 내가 만약에 우울해서 빵 샀어 했는데 내가 무슨 빵 샀는지 궁금해주길 바라진 않잖아.
그거 빵 샀다고 <laughs> 하지 말고 그냥 우울하다고 하면 안 돼? 아무튼 나 우울해서 빵 샀어는 그냥 빵을 샀냐, 아니 우울하, 왜 우울하냐, 이게 끝이다.
근데 무슨 빵 샀는지 궁금하긴 하다. 나 우울해서 빵 샀어 이러면 어? 나도 같이 먹자. 무슨 빵 샀어? 이럴 것 같아.